자, 다음 본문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In the morning. 자, in the morning 끊어보자. 자, 아침에, 아침에 in the morning. 자, 아침에 할 때는 우리가 in the를 씁니다. In the, in the 동그라미. In the. 어, in the를 아침, 점심, 저녁에 다 써요. 그래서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이렇게 다 쓰고요. 밤에만 at night이에요. 자, 그거 한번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 made a pencil case. 끊어보세요. 우리는 pencil case를 만들었습니다. With 한지, 한지와 함께. 한지 is a traditional Korean paper. 한지는 전통적인 Korean paper입니다. 한국 종이입니다. People make drawers. 자, drawers 하면 뭡니까? 서랍입니다. 서랍. 자, 적어볼까? 서랍. People make. 어, 사람들은 서랍을 만들었습니다. 만듭니다. Tables. 어, 사람들은 어, tables. 어, 테이블, 식탁도 만듭니다. And even clothes. 자, even 하면 심지어 뭐뭐조차도, 심지어 뭐뭐조차, 심지어 뭐뭐조차, 심지어 옷들, 옷들조차 만듭니다. 자, 끊어보시고요. 자, with, with 한지, 한지와 함께. Rachel was very happy. 끊어보자. 레이첼은 매우 행복했습니다. With her pencil case. 그녀의 pencil case와 함께, 그녀의 필통과 함께, 필통으로 너무 행복했대요. 자, she said, I will give my brother this pencil case. 자, 그녀가 she said 말했습니다. I will give, 나는 줄 거야. My brother, 나의 남동생에게 this pencil case, 이 pencil case를 as a birthday present, 생일 선물로. 자, 그래서 여기 as 하면 as 뜻은 자, 뭐뭐로, 뭐뭐로서, 뭐뭐로서 이런 뜻입니다. 뭐뭐로서. As, as는 뭐뭐로서. 그래서 as a birthday present, 생일 선물로 어, 줄 거야. 자, 여기 위에 지금 어, 요 앞에 어, was very happy with 이거 밑줄 그어 보시면 자, 한 공간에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우리가 be happy with 하면 뭐뭐에 행복해 하다, 뭐뭐에 행복해 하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에 행복해 하다, 뭐뭐에 행복해 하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방금 요 문장 I will give, I will give my brother this pencil case, 요 문장 case as a birthday present. 자, 요 문장은 우리가 앞에서도 다뤘듯이 바로 적어볼까요? 사형식 문장인데, 사형식, 사형식 문장인데, 자, 우리가 이것을 삼형식으로도 바꿀 수 있죠. 자, 그래서 한번 여기다가 한번 자, 삼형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바로 자, 적어볼까요? I will give, 난 줄 거야. This pencil case, 자, 이 pencil case를 to my, 자, to를 씁니다. To my brother, 나의 남동생에게 어, as 뭐뭐로서 a birthday, birthday present, 어, 생일 선물로, birthday present, 생일 선물로 나의 brother에게 줄 거야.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내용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면 after that, after 그 이후에, 자, after that은 뭡니까? 앞에, 앞에 한 행동들, 앞에 한 행동들. 자, that 한번 적어보세요. 앞에 한 행동들, 앞에 한 행동. 자, after that, 그 이후에 we made kimchi. 우리는 김치를 만들었습니다. 자, 끊어볼까요? After that, 자, 그 이후에 we made kimchi. 우리는 김치를 만들었고요. And 비빔밥, 비빔밥을 만들었습니다. I didn't think, 끊어보세요. 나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That Rachel, Rachel이 would like kimchi. 자, would like, 적어보세요. Would like, would like 하면 자, 앞에서 배웠죠? 좋아하다, 원하다는 뜻이죠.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surprisingly, surprisingly, 자, 놀랍게도, 놀랍게도 she liked it. 그녀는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자, surprisingly, surprisingly 다음에 끊어보세요. Surprisingly, 놀랍게도 she liked it. 그녀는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We had bibimbap. 우리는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And 김치, 끊어보시죠. 김치를 먹었습니다. For lunch, 점심을 위해서. 자, 점심으로. 그래서 for lunch 다음에 적어보세요. 자, for lunch 하면 점심으로라는 뜻이에요. For lunch 하면 점심으로. 그래서 뭐 for dinner, 예를 들어볼까요? For dinner. 자, 저녁으로. For dinner. 자, 저녁으로. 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for를 써서 점심으로, 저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한번 적어보시고요. 자, 점심으로 우리는 비빔밥과 김치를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자, 한번 퀴즈 한번 풀어보자. What is 한지? 자, 한지라고 하는 것은 한국의 전통 종이죠. 그래서 it is traditional Korean paper. 자, 그것은 전통 한국 종이입니다. It is traditional Korean paper. 그것은 전통 한국 종이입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다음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중요한 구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